양복 리얼비보이입니다. 오늘도 실습을 해볼 텐데 오늘 9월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10월 1일이고요. 9월 동안 할 일은 제가 올려드린 거 그거밖에 없어요. 축소하고 질병 방지하고 사양이랑 화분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보온재 넣어주고, 이게 전부인데 9월 동안은 그걸 계속 반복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벌을 봐주면서. 그리고 이제 9월 마지막 날이 딱 됐습니다. 이렇게 9월 말이나 10월이 딱 10월 초가 되면은 9월 동안 하던 거에서 기본적으로는 똑같이 하는데 조금 변형을 해주셔야 돼요. 변형해 줄 거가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사양액을 부어주는 양. 9월에는 제가 사양기 반만 부어주라고 그랬잖아요. 10월 되면은 사양기 가득 부어줘야 됩니다. 왜냐, 월동 먹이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11월에도 사양을 부어주면 되겠지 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계실 텐데 그때 되면은 사양을 물고 가는 양도 확실히 줄어들고 애들 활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때 되면 너무 늦습니다. 지금 10월 초부터 해가지고 10월 한 중하순에 딱 이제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축소하기. 자, 9월 내내 축소를 하라고 했죠. 그래도 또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요맘때 벌통을 열어보시면은 벌이 줄어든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약해, 두 번째 이유는 질병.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벌이 실제로 줄어드는데 만약 이 두 가지를 잘 관리했을 때 그래도 벌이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은 날씨가 추워지니까 벌간 붙어있는 간격이 줄어들어요. 여름에는 더워가지고 지들끼리 거리두기를 해요. 그러다가 겨울이 되면은 추우니까 점점 이 간격을 좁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벌이 100마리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걔네들이 여름에는 뭐 두 장에 이렇게 쫙 퍼져 있었다고 쳐요. 그런데 이맘때가 되면은 이제 한 장 혹은 반장에 해가지고 지네들이 똘똘 뭉쳐서 붙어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줄어들지 않았어도 줄어들어 보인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오늘은 그 두 가지 방법을 중점으로 해가지고 9월 마지막 혹은 10월 딱 첫날인 이때 어떤 식으로 내검을 해줘야 되는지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통 앞에 왔고요. 이 통은 제가 일부러 약군으로 고른 겁니다. 여러분들 실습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강군으로 보여드리면은 아무런 보여드릴 게 없으니까 일부러 약한 걸로 골랐습니다. 그러니까 뭐 보고 벌이 약하네 뭐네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한 봉장에 이게 세력이 다양한 봉군이 존재하게 마련입니다. 자, 열어서 볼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할 거는 똑같아요. 9월 내내 하던 거랑 기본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아니 뭐 맨날 같은 것만 보여주냐, 좀 색다른 거 없냐, 벌을 뭐 잘 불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라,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벌을 잘 늘리는 무언가 하나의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질병관리하고 축소하고 먹이주고 이런 거를 잘하면은 이런 게 복합적으로 효과가 나타나서 벌이 잘 불어나는 거지, 어떤 마법 같은 방법을 통해서 벌이 불어나는 게 아니니까 지겨우시더라도 이걸 계속 보면서 반복 학습하시는 게 벌 불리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벌 상태를 한번 볼게요. 축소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걸 보겠습니다. 자, 제일 바깥장인데 벌이 얼마 없죠. 반대편에도 벌이 얼마 안 붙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산란해 놓은 게 몇 개 있고 나머지는 꿀로 다 채우고 있네요. 이 정도로밖에 안 붙어 있으면은 이제 축소가 필요하다는 소리예요. 자, 두 번째 장을 한번 보면은, 야, 여긴 무조건 축소가 필요합니다. 이 벌이 이거밖에 없으면은 반드시 축소 들어가야 돼요. 다행히도 산란한 흔적은 있어요. 산란한 알이 있기 때문에 여왕은 존재하는데 무언가 질병을 입었거나 혹은 약해를 받았거나 해가지고 벌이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불의의 사고가 생긴 봉군은 반드시 축소를 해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딱 9월 끝났을 때 이때 봐줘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벌이 많이 안 붙어 있죠. 산란한 흔적은 있고요. 마찬가지로 마지막 장에도 산란한 흔적은 있고 벌은 많이 안 붙어 있습니다. 자, 따라서 100% 축소를 시켜줘야 되는 봉군인데 어떤 소비를 빼주냐가 중요해요, 이제. 자, 소비를 빼실 때는 첫 번째로는 가장 쓸모없는 소비. 지금 가장 쓸모없는 소비를 골라야 되는데 공소비가 가장 쓸모없겠죠, 이맘때는. 공소비가 있다면 공소비를 빼주시고, 만약 공소비가 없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봉군 상황을 보고 골라야 됩니다. 자, 9월까지는 아직 꿀을 받을 시간이 많이 있고 또 산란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꿀장을 빼줬어요, 축소시킬 때. 하지만 이제 10월이 되면은 산란은 서서히 멈춰가고 월동식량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는 꿀장 말고 봉개가 되어 있는 봉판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쪽에 있는 판이 봉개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걸 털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장도 봉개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털어줄 겁니다. 바깥에 있는 이 장에 꿀이랑 애벌레가 적당하게 섞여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밀어서 넣고 보관해 주겠습니다.
자, 축소시킬 때 몇 매로 시켜야 되냐 궁금하실 거예요. 절대 정해진 게 없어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무언가 정해진 하나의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봉군에 맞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축소 또한 이 봉군의 벌 숫자에 맞춰서 벌이 두 매벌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두 매로 축소를 해주시고, 벌이 세 매가 된다 그러면 세 매로 축소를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뭐 지금 5매가 들어있는데 축소는 한 장만 빼주면 되겠지 라고 하면서 벌 수에 상관없이 그냥 한 장만 빼주시고 이러면은 그건 축소 하나 마나예요. 축소라는 건 여러분의 기분에 맞추는 게 아니라 벌의 수에 맞춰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아깝게 있는 이 봉판들은 어떡하냐? 저는 요렇게 사양기 치고 격리판까지 친 다음에 여기다 놔줘요. 이 바깥쪽에다 놔줍니다. 그러면은 봉개가 돼 있던 놈들은 다 터져 나올 거고 여왕이 여기까지 와서 산란은 안 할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나올 놈들은 다 나오고 죽을 놈들은 알아서 죽어요. 그러면 그때 빼주시면 됩니다. 자, 보온판도 원래 있던 자리에 그대로 껴주시고요. 이제 사양을 부어줄 차례인데, 사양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한가득 부어주세요. 자, 벌이 몇 매가 됐던 한가득 부어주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한가득 부어줘봤자 이 벌 한 통, 벌 한 소비 한 장에 다 못 채워요, 어차피. 하지만 지금 한가득 안 부어줘서 먹이 확보를 못하면은 결국에는 여긴 굶어 죽게 됩니다. 따라서 그냥 한가득 부어주셔도 산란하거나 혹은 뭐 벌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기 때문에 한가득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축소를 했고요. 요 두 장은 봉개된 게 터져 나오면 빼줄 거예요. 아마 한 빠르면 1주, 늦으면은 뭐 한 1주 반 정도 걸리겠죠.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10월부터는 이런 식으로 벌수에 맞춰서 축소를 반드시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먹이를 한가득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번에는 또 다른 실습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리얼비보였습니다. 양봉!